아, 진짜 짜증나. 제 범죄, 범죄도시 유명한 배우분을 모셨어요. 보여줘요.
너네 누군지 아니? 내 하얼빈의 장첸이야 이 개새끼야!
음, 아니, 내가 이겨. 아니! Smile get is smile. No! Now, soon, I'm smile. Very big smile. Soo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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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부캐, 아, 오케이. 그러면은, 일단 이거 남은 돌만 쓰고 부캐 뭘로 할지 좀 봐볼게요. 근데 건술은 뭔가 깐, 있어요. 있는데 뭔가 깐지가 안 난다 해야 되나? 그래서 스킬 그냥 돌아다니면서 쓰는 거 봤는데 별로 뭔가 강해 보이지 않아. 나 존나 강해 보이고 막 그래서 디붕이 하고 싶었던 거거든. 개쎄 보이잖아. 아니 그냥 그 스필, 스킬 이펙트가 화려해서 세 보이는 그런 거 말고 캐릭터 자체만으로 뭔가 깐지난 그런 거 있잖아. 디트가 왜 이렇게 나 끌리지? 한번 디트 접속해볼게. 있는 거. 디트 진짜 이거 좀 포스, 애가 뭔가 포스 있다니까? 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바들. 이거 하자, 이거 하자고? 나 디붕이 키울래. 야, 근데 디붕이로 발탄 돌면 느려서 뒤지는 거야, 이거? 디트 하자, 디트로 가자. 나 스킬 하나도 몰라, 근데. 야, 나 어떻게, 나 디붕이. 내 디붕이 강해진다. 이게 왜 광대 캐릭이야? 우리 디붕이 왜 광대라 그래? 얘는 못 부리나? 왜 못 부리는 거 금지야? 왜 금지야, 얘만. 아, 근데 좀 귀여운데? 이거 핑크로 염색돼요? 세상에. 세상에. 아니, 도대체 왜 슈샤들은 다 코마를. 아니, 도대체 왜? 도대체? 왜 이런 머리 하면 좋겠... 일단 얼굴 먼저 해야겠다. 안 돼, 잘 가. 어, 너무, 너무 관제비 같아. 어, 아, 진짜 싫어. 안 되겠다. 이거는 공유, 공유를 받아야겠다. <laughs> 북북 아저씨로 해야 되나? 여러분들, 디트는 보석 어떻게 세팅해야 되나요? 내가 아직 그냥 이거 스킬 검색해가지고 대충만 해놨었거든. 나 그거 분, 분망! 한방딜 센 거 분망. 그게 분망이죠. 중수가 지금 잠깐만, 여기 선생님이 이 장난띠 선생님이 부캐가 다 디붕이거든? 장난띠 중수예요? 분망이에요? 왜 중수도 맞추게 될 거라는 거야? 뭐야, 혼자 잘생겼어. 짜증나. 와, 겁나 센 할아버지 같지 않아? 중수하라는 거 로아끼래. 일단 분망 먼저 살게요. 로아끼라는 말에 바로 판단이 섰어. 분망 먼저 살게요. 위에 다, 다 분망이네. 어. <laughs> 치지를 못해. 아니, 치고 싶은데 치지를 못, 치지를 못한다고. 무슨 일이야 이게. 나 좀 때리자. 아, 어디가. <laughs> 어디가. 야, 이거, 야. 야, 이거 디붕이로 하면 이거, 야. 이거 다 못 피해서 이거 뒤지는 거 아니냐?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버러지들 다 짓뭉개 주마. 카운트, 카운트 쳐볼래. 둘, 셋. 아이고, 까비. 음, 우와! 우와! 안 맞았어! 우와! 우와! 헐, 개 좋은데, 디붕이? 이야. 어, 너무 느려요. 어, 달려가다 죽었어. 어, 느려서 달려가다가 죽었어. 아, 약간 뭔가 좀 답답한데 귀여워서 재밌는데? 약간 그 답답한 맛에 하는 것 같은데? 아, 기상이 하다가 하니까 좀 색달라서 재밌는데요? 와, 알 쓸라 그랬는데.
어디 갔어?
구슬을 잘 살피면 문을 파괴할 수 있을 걸세.
빨, 파. 아, 아! 아, 기상이랑 속도가 다르네. 아. 와, 근데 이거 디붕이는 스킬 쓰려면은 짤 패턴도 다 알아야 딜이 들어가겠다. 그래야 타이밍 맞춰서 이거 때리겠는데? 오, 이거라네. 이걸 했다, 내가. 디트로 이걸 하다니. 디트로 피자를 하다니. 나 디트에 소질 있을 수도? 내 디붕이 왜 이렇게 됐어, 얼굴이. 왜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뭔가 개센 은둔고수 할아버지 같지 않아? 모자요? 모자 뭐 어울리는 거 있나? 그냥 변태 같다고? <laughs> 아니. 나 진짜 방금 엄청 끔찍한 생각을 했어요, 님들. 나 금방 정말 끔찍한 생각을 했거든? 싸우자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고양이 포즈가 아니야, 이거 싸우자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진짜 짜증나. 제 범죄, 범죄도시 유명한 배우분을 모셨어요. 보여줘요.
너네 누군지 아니? 내 하얼빈의 장첸이야 이 개새끼야!
자, 장희수 씨 모셨어요. 장희수 씨. 안녕하세요. 팬이에요. <laughs> 개웃기지? 와, 근데 진짜 가관이다. 이렇게 셋이 모였으니까. 와. 와. <laughs> 와.